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새벽 각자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들고 기도의 자리를 지킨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계속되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인하여 화도교회는 코로나 대응 이 단계를 내려 이번 주부터 주중 예배를 온라인 가정예배로 드리고 주일만 일 부에서 삼 부 예배로 나눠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며 모이기로 결정했습니다. 각자 불편한 점도 아쉬운 점도 있으실 테지만 그런 마음 다 뒤로하고 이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집중하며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는 귀한 자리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현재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계신가요? 요즘 사회적 정서를 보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행복과는 거리가 먼 불안과 아픔의 시대, 무언가 답답하고 해결점이 빨리 보이지 않는 어지러운 시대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으시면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우리들의 삶이 복이 있는 사람의 삶인지 아니면 불행한 사람들의 인생인지를 묻고 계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물어보시냐면 복이 있는 사람의 인생인지 아니면 악인의 인생인지 아니면 죄인의 인생인지 아니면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인생인지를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즉, 다시 말해서 새벽을 깨워 말씀 앞에 있는 여러분들처럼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찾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신자들은 모두 복 있는 사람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적어도 우리는 주님 앞에서 여전히 악인으로 살아가고 있진 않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죄를 미워하고 또 주님 앞에서 용서를 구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그분의 자녀된 신분을 얻은 귀한 한 분 한 분의 택하신 자녀잖아요. 또 우리는 교만하고 오만하기보다는 이 땅에 오신 주님과 같이 낮아지고 겸손하기로 결정한 그리스도인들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성도님들께서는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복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결과를 갖게 되는데요. 그 결과가 무엇이냐면 삼 절과 같이 모두 다 형통할 것이라는 결과입니다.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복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죠. 그러나 우리들의 현실은 삶에서는 어떻습니까? 말씀 앞에서는 우리가 분명 오늘 말씀처럼 우리 인생이 형통한 인생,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 맞는데 우리가 자꾸만 말씀을 덮고 현실에만 가면 자꾸 세상의 것들로 우리의 인생을 비교하니 우리가 그닥 행복하지 않은 것 같고 형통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 보니까 내 삶이 그렇게 잘 풀리는 것 같지가 않은데 형통이라면 내 삶이 주님 앞에서 막 풀려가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으니 연약함으로 우리 스스로 우리가 처한 상황을 비관할 때가 참 많습니다. 심지어 어떤 이들은 예배를 드린다면서도 여전히 세상의 것에 취해 악인들의 꾀를 따라 비틀거리며 걸어갈 때도 있습니다. 죄인들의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면서도 여전히 그 길목에 서서 돌아서지 못하고 있는 신자들도 있습니다. 아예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주저앉는 어리석은 모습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인생을 풀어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같이 예배드리는 신자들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제일 비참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복이 있는 자녀된 권세로 인생을 풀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 악인과 죄인과 오만한 자들의 방법을 택할 때 그때 우리가 제일 비참해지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의 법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이 방식이 주님 앞에서 완전히 달라지고 새로워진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밖에 세상 사람들과 우리는 전혀 다른 인생의 길을 걷고 있어야 하는 것이 복 있는 사람들의 삶이거든요. 그렇기에 저는 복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인생의 순간은 선택의 순간이라 생각합니다. 삶의 결정, 그리고 그 결정을 내리는 그 순간에 우리가 또 결정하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진짜 우리 인생이 복 있는 사람들의 인생인지, 그리고 나의 그 선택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진짜 형통한 결과를 허락받아서 얻을 수 있을지가 우리의 인생 곳곳에 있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 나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의 하나하나의 문제를 맡기며 우리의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 속에서 주님 바라시는 의인된 길을 선택해 갈 때 우리 삶의 결과는 이 세상의 논리, 논리와 이 세상의 이해관계 속에서 선택한 결과와는 분명히 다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논리와 빠른 내 결정력으로 살아가는 인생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데 더 집중해야 하는 사람들로 이미 구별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참 마음 아픈 이야기를 하나 들었습니다. 제 지인 중에 마음이 아픈 어려운 일을 겪고 있는 지인이 있었습니다. 한참 그 지인의 속상한 상황을 들어주고 같이 고민을 하다가 제가 말씀 앞에서 조언을 하나 했어요. 지금 당신이 가장 바르게 세울 것은 앞으로 펼쳐질 당신의 삶의 계획보다 사실은 예배의 자리를 바로 세우는 게 가장 먼저가 돼야 된다는 조언이었습니다. 이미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 어려운 순간에 와 있는데 그 인생을 머릿속으로 우리가 이렇게 계속 고민하고 굴려봤자 한숨만 나올 뿐이란 사실을 그 사람도 그리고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예배를 굳건하게 확실하게 세워두고 그 다음 풀려지는 것은 하나님 앞에 맡겨보자고 권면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지인에게 돌아오는 대답은 제 마음을 아프게 할 뿐이었습니다. 그 지인이 뭐라 대답했냐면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빗대어 해준 그 말이 너무나 맞는 말이고 당연한 말인데 사실 예배가 지금 자신이 당한 이 현실에 무슨 상관이 있을지, 진짜 예배의 자리를 세우는 게 내 현실이 바뀌는데 이미 망가지고 뒤섞인 이 어려운 현실이 바뀌는데 무슨 도움이 있을지 모르겠다는 솔직하고 가슴 아픈 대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는 그리스도인이란 진리 속에서도 우리는 참 연약하여 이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선택과 결단을 내리는데 많이 주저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실 우리가 너무나 세상의 때를 많이 묻힌 이 땅의 사람들이기도 하니까 그럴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연약한 우리가 말씀으로 하나님을 택할 때 주님은 우리 삶을 형통으로 이끄십니다. 죄의 문제를, 연약한 우리 삶의 문제를 넘어버리는 믿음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신뢰하십시오. 복 있는 사람들이 형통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어떠한 환경과 조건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형통한 삶은 우리가 거저 얻는 것도 아니고, 아니, 오히려 반대로 내 노력으로 뼈 빠지듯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상황으로 거저 얻는 것도, 상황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것도 아니란 사실입니다. 형통은 오직 하나님이 주실 때 가능한 삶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 이 형통함을 얻기 위해 올바른 인생의 선택을 해나가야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논리와 생각, 이 세상의 방법과 주장을 따라서지 않는 이 믿음의 선택, 그 선택이 우리를 형통함으로 이끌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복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까요? 바람에 날리는 저 겨와 같이 계속해서 뿌옇게 날리는 헛된 것들만 찾아서 허황된 것만 보고 선택하며 인생을 허비합니다. 이러한 인생은 뿌리 내리는 것이 없습니다. 다 날아가 사라질 뿐입니다. 힘없이 여기저기 날아다닐 뿐이죠. 그게 바로 내가 생각했을 때 나는 말이야 하고 선택하는 인생의 결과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복 있는 사람들로 이 땅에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인생에서 형통한 삶의 결과를 알고 하는 우리의 믿음의 선택들이 오늘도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구하는 의인의 길을 걷게 할 것입니다. 무엇을 선택하고 행동해야 할지 고민될수록 더욱 선택의 기로에서 익숙한 자기의 방식대로의 소리가 아닌 고요한 하나님의 음성이 깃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다 알 수 없으나 그분은 우리의 상황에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분의 자녀로서 온전히 하나님의 다스림만을 받으면 그만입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입어 살아가면 되는 인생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 말씀을 듣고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복 있는 삶, 형통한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어려운 이때에 이렇게 새벽을 깨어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려운 이 시국에 헌신하고 노력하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힘 주시옵고 아프고 고난을 당하는 현장에 있는 이들에게는 힘주사 하루빨리 이 나라가, 이 세계가 치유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믿음을 선택하는 의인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닮아 살아가며 형통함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소망하여 실천하며 형통함을 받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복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만나고 주어진 일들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기억하겠습니다. 언제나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